알았고, 이제 왜 하필 한주 라이트 메탈인지 그 모멘텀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오늘은 간밤에 이제 있었던 미국 씨피아이 결과도 사 퍼센트대로 나왔고, 뭐 우리의 기대치만큼 하회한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이제 반등을 줄 수 있는 수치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장초반 반등장을 좀 기대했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의 주도 섹터로 시장 흐름을 장악하고 있던 에코프로의 투심 악화로 인해서 오후장은 이제 단기 급락이 나오고 마감을 했는데요. 어, 제가 지난주부터 이미 이차전지의 모멘텀은 참 좋고 성장성도 있는 게 맞지만 시장에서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좀 오버스럽게 해줬고, 지금 현재 시장에 노출된 호재를 뛰어넘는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다시 전고점을 돌파해서 추가 상승을 보기는 어렵다. 어, 그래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비중 어느 정도는 안전하게 축소를 하고 나머지 물량도 시나리오를 잡아서 익절 라인을 제가 잡아서 대응하라고 꼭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뭐 각각 뭐 대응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을 보셨다면 당연히 참고하셔서 수익 확보 또는 리스크 관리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오늘도 도움되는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무조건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바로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이제 구독자분들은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이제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매 이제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제 전반적으로 뭐 주간 일정이나 뭐 개인 종목, 관심 종목, 모두 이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들도 많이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은요. 어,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매수로 꼭 이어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뭐 이미 묶여 있는데 무리하게 팔고 들어갈 수는 없겠죠. 다만 이제 평생 투자 수단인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뭐 지금 당장 못 사신다 하시더라도 방송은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봐야 할 종목명부터 말씀을 드리면 한주라이트 메탈입니다. 어, 알루미늄 주물 주조업체고요. 알루미늄 소재의 자동차 부품과 그리고 뭐 해양 선박 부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알루미늄 자동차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부품 생산 등 향후 미래차에 사용될 다양한 경량화 그리고 이차전지 부품 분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파이브지 이동통신 중계기에 사용되는 고강도 알루미늄 부품 산업 진출도 추진 중에 있는 기업입니다. 어, 최근 시장 흐름을 보시면요. 어, 자동차 부품주가 계속해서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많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의적으로 부품 관련해서 시세가 이제 뭐 상한가도 나오고 강하게 나온 종목들이 이제 계속 간간히 나오고 있죠. 그 이유를 먼저 이슈와 함께 좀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이유 먼저 보시면은 일단 현대차그룹 폭풍 실적에 자동차 부품주 강세, 그리고 현대기아차 역대 최대 실적 부품주의 온기 전해질까, 이 이슈가 있었는데요. 어, 해당 이슈로 일단 부품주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이 들어왔고 개별적으로 어, 수에 따라서 더 많은 뭐 시세를 가져간 종목들도 계속 연달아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품주를 당연히 눈여겨보셔야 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슈를 좀 가볍게 말씀을 드리면 현대차, 기아차의 연이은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이어서 어, 구 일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을 방문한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세제 지원 약속에 힘입어서 지금 현재 자동차 대표주 그리고 부품주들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추 부총리가 업계 관계자들 간담회에서 써있는데 전기차 생산시설에 대해 대중견기업 최대 이십오 퍼센트, 뭐 중소기업은 최대 삼십오 퍼센트, 엄청 파격적이죠. 파격적인 세액공제 혜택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만큼 어, 정책 수혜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부분들이 부품주들의 실적 모멘텀의 기대치가 어, 강해진 만큼 뭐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 어, 이로 인해서 최근 자동차 부품주들이 하나둘씩 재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그렇고 나라에서 밀어주는 정책 산업인 만큼 당연히 계속해서 우상향할 만한 이슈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뭐 그렇다 해도 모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똑같이 가냐, 그것도 아니고 개별 종목마다 가져갈 수 있는 수혜 여부도 당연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최대한 눌림목에서 싸게 잘 잡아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을 택하고 이로 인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한 시점이겠죠. 그래서 이제 좋은 종목을 선별하기 어려우시거나 뭐 선별을 잘해도 고점에 들어가셔서 뭐 어떻게 해야 수익이 나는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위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또는 문자 주셔야지 이제 정확한 매매 타점을 좀 짚어드릴 수가 있겠고요. 부담 없이 연락 주셔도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어서 이제 가장 궁금하신 한주 라이트 메탈, 그러면은 부품주가 좋은 건 알았고 이제 왜 하필 한주 라이트 메탈인지 그 모멘텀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슈 같이 보실 텐데 한주 라이트 메탈 글로벌 초경량 차체 전기차 부품 독보적 기술력 부각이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어, 한주 라이트 메탈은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부품 관련주입니다.
당연히 부품주인 만큼 기술력이 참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투자 유치를 위한 사전 요건인 기술성 평가에서 이미 매우 우수 등급을 획득했고요. 그리고 평가 기관에서 한주라이트 메탈에 특화된 주조공법들을 독보적 기술력이라고 어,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큰 기업이라고 평가를 했고, 어, 투자사인 아이비케이 캐피탈은 이를 근거로 적극적으로 투자를 밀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만큼 이제 좋은 회사니까 여기저기서 매우 우수 이제 획득도 하고, 어, 성장 잠재력이 큰 기업이라고 평가를 받고 투자사에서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겠죠. 어, 이에 부응해서 이렇게 밀어주는 대가로 한주라이트 메탈도 차세대 주조공법 관련 특허를 열 건이나 등록을 했고 현재 자동차 경량화 시장을 선도 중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주 고객처가 현대 그리고 기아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현대 기아차의 엔진 부품을 공급함으로써 앞서 말한 이제 수혜들은 모두 가져가면서 개별적으로 기술력에 따른 상승 모멘텀까지 당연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현대차 그룹은 이제 올해 전기차 생산 능력을 이제 확충할 예정이고 이십오 년 완공된 울산 공장은 구십육 년 아산 공장 가동 이후 이십구 년 만에 들어서는 국내 신공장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주가에 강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슈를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네, 여기 이슈를 보시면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제 전용 공장을 시작으로 이십사조 원에 달하는, 어, 자금을 국내 전기차 분야에 쏟아붓는다고 이제 말했고, 당초 계획보다 삼조 원을 더 늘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도 마찬가지로 오토랜드 화성에 들어갈 이제 모빌리티 전기차 전용 공장은 이제 현대차 그룹의 미래차 전략을 담은 혁신 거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산 공장을 가-, 기공한 지 이십구 년 만에 국내에 짓는 완성차 제조 공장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 고객처인 기아, 뭐 오토랜드 화성, 뭐 그리고 주 고객처 현대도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어, 공장 짓고, 음, 투자액을 더 많이 늘리고 있기 때문에 주 고객처가 이제 매출 확대를 위해서 그만큼 돈을 많이 쏟아붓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시설 고도화 그리고 투자 뭐 빡세게 진행 중인 만큼 부품주 전반적으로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기적으로 모두 수혜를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주라이트 메탈을 뽑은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기술력이 좋은 회사라고 인정을 받은 상태인데다가 어, 주 고객처는 지금 현대 기아인데 그만큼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하청업체까지 이제 같이, 어, 당연히 수혜를 볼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한주라이트 메탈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제 궁금하신 게 이렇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려도 이걸 어떻게 매수를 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건데요. 한주라이트 메탈 차트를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보시면은 좀 오른 느낌이 있습니다. 완전히 바닥은 아니고 지금 뭐 한 차례 고점 형성 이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 어제만 해도 씨피아이가 있었고요. 내일은 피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그렇게 뭐 시장 상황은 매일매일 변화의 연속이 있기 때문에 장중 수급 그리고 대내적인 상황을 이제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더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연락 주신 분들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우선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에게 답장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주라이트 메탈에 대해서 지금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자세한 매매 타이밍이나 수익 실현 구간까지 문자를 받아보시길 원하신다면 어, 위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아니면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은 어떤 종목이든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한주라이트 메탈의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좋은 종목인가까지 짚어드렸는데요. 당연히 이제 더 세부적인 내용이나 이제 부품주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으니 진짜로 좀 수익을 한번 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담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 아니고 개인 종목이나 뭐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까지 라인 체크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화요일에 소개해드렸던 루닛은 금요일 이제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어저께나 뭐 그저께 들어가신 분들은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셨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뭐 이런 분들은 수익 보시고 꼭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